욕심을 부리셔도 돼요.
욕심이 목 끝까지 차 있는데.
야, 잘못 나온 거야?
이세가 언제 생길지.
야, 너 시즌 얼마나 남았어? 지금 이제 생각을
형, 시대거나 시대 좀 그런 얘기가 뻔한 소리 들어요.
6개월 안에는 좋은 소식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6개월이요?
네.
이제부터 시즌을 6개월 치러야 되는데 지금 6개월 안에.
제 올 시즌 목표는 2세예요.
일보다 우선 사랑이 우선이고 충분히, 네, 충분히, 네,
그럼요. 제 가족이 우선이고 사랑이 우선이죠.
동생 많이 변했네.
가족이.
네?
<laughs>
잘했어요 이제.
사랑이 먼저야?
사랑이 먼저죠.
네. 지금 신혼이라 그런지 되게 애정도 넘치고 철철 넘치고 약간 컵에 지금 이게 가득 차 있는, 네, 애정이.
네. 가득 찼네요. 예.
이거는 뭔가요? 저 부부싸움. 지금 그 발이 조금 아픈데 올 시즌 정경기 출장이 가능한지.
아, 네. 아, 정경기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
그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안 돼요. 제가 아파봤는데
아니,
이건
제가 이 부상을 작년에 당해봤거든요.
알겠습니다.
힘들어요.
이거
가능해요.
이거는 여기 와서 얘기할 거면 삼성 트레이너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네, 네.
안 될 것 같나요?
네, 감독님이 조금 말릴 것 같아요. 선수님 충분히 뛸 수 있는데 내 의지보다 감독님이 그냥 컨트롤 시켜버릴 것 같아요. 오늘은 조금 쉬었다 가자 이렇게 하거나 오늘은 조금만 쉬었다가 좀 이렇게 교체하거나 좀 이렇게는 될 것 같아서 약간 이거는 조금은 좀 쉬어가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
제가 타로가 틀리다는 걸 제가 확실하게 보여.
<laughs> 어떤 거 앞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훌륭하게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재물운이 어떤지.
근데 봤을 때는 좀 조율이나 조절을 굉장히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미 지금 금전에 정말 좋은 카드 많이 나왔거든요. 킹 펜타클이라고 정말 돈의 왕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돈의 왕이 될 수 있는데 지금
이미 손에 왕이네.
가진 거에 대해 욕심을 좀 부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욕심이 조금 없으세요, 너무. 욕심을 부리셔도 돼요.
욕심이 목 끝까지 차 있는데.
야, 잘못 나온 거야?
예, 거기서 조금 더, 그러니까 그 욕심을 좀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.
욕심이 목 끝까지 차 있는데.
더요?
예?
네, 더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할 것 같아요.
더 올리면 사우디 가야 되네, 사우디.
네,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, 외로. 아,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욕심이 없나요? 잘못하면 한참 더.